한국이 일 순위, 일본은 이 순위. 외국인이 한국을 선택하는 이유, 노동력 부족으로 외국 노동인력을 유치하려고 하는데 그 외국 인력들이 정착하지 못하고 일본을 떠난다고 하네요. 선진국들의 인구 감소와 노령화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특히 일본의 경우는 심각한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 불과 몇 년 뒤면 한국도 일본처럼 노동력 부족 현상이 올 것입니다. 블로거스에 올라온 특집 기사에서는 외국 노동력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노동인구 감소가 국가경제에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인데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자국인들의 해외 송출에 적극적인데 임금과 복지 부분에 우수한 한국이 일 순위 지원 대상이며 한국에서 선택받지 못한 인력이 일본을 희망하는 이유와 일본이 외국인 노동자를 받아들이는 것에서 한국과의 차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약 삼십오만 명의 외국인 노동자들을 받아들이는 정책을 내걸고 있습니다. 일본에 온 기능 실습 인력들도 정착하지 못하고 떠나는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데 제이아이씨에이는 일본의 현상에 대해 외국인 근로자의 확보는 경쟁의 시대에 단순히 값싼 노동력을 확보 관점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외국인 노동자는 일본에 정착하지 못하고 떠나간다며 취업, 생활, 환경의 장점이 입소문으로 전해져 일본을 목표로 인재가 모이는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 정비는 몇 년이 고비라는 인식을 나타냈습니다. 시스템의 해결책으로 한국의 예를 들었는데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외국 인력의 수용 제도에 대해 기능 실습생의 경우 해외에서 희망자가 한국에 많은 이유로 취업 알선 업체가 관여되지 않아 중간 임금 착취가 없이 매우 깨끗한 편이며 한국의 외국 노동인력은 한국인과 같은 월급을 받는 점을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 근로자 지원센터가 각지에 분포해 있어 상대적으로 도움과 지원을 받는 것에서 경쟁력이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한국은 기회의 땅이라는 인식이 높고 이들이 본국으로 귀국한 뒤에도 한국에 우호적인 입소문을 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일본을 방문했다가 귀국한 외국인 노동자들의 입소문과 비교되어 더욱 한국과 같은 시스템을 정비해야 한다며 기사를 마무리합니다. 한국에서도 외국인 노동자에 대해 나쁜 짓을 하는 일이 간혹 뉴스에서 전해지고 있지만 의료보험, 근로기준법에서 일본보다 월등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인이 해외로 나가 외화를 벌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국만리 고국을 떠나 가족을 먹여 살리자고 온 외국인 노동자들의 따뜻한 배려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합니다. 그들의 모습이 불과 이십에서 삼십 년 전의 한국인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일본이 가장 생각하지 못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입니다. 한국은 사람을 중시하고 모든 일에 중심에 두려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자라면서 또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너 언제 사람 될래? 이젠 사람 구실 해야지. 사람이 그러면 돼? 참 괜찮은 사람이야.
모든 것의 중심에 사람이 기준이 된다 여기기 때문입니다. 한국에 온 외국인들이 돌아가거나 정착하며 내세우는 가장 큰 이유는 정, 그리고 우리, 가족, 친구, 안전한 생활, 이런 답변이 가장 많다고 합니다. 일본에 다녀온 외국인 노동자들은 이렇게 말한답니다. 규정이 있는데 그것으로 평가를 받고 따뜻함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이 기계인지 사람인지 애매해진다고 하며 규칙만 잘 지키면 불편은 없으나 속을 내보이지 않는 일본인에게서 항상 경계를 받는다는 인식을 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따뜻한 정과 같은 일을 하면 바로 가족, 동료로서 마음을 주는 한국과 가장 큰 차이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